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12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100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결과가 이런데 이게 과연 좋은 일이었을까? 그런데 가만 살펴보면 사실 세상에는 이러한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자녀분들한테 베푸는 사랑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떠한 결과를 바라기도 하지만 그것이 조금 부족하거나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해서 부모님의 사랑이 실패한 것이라 함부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우리가 하는 행동이 가져오는 결과만큼 그 선한 행동 자체도 너무나 고귀한 부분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곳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는데 어느 부분은 정말 좋아지고 잘 될 수도 있지만 어느 부분은 또 부족하거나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든 우리가 했던 일을 통해 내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가치 있는 것으로 채우면서 삶이 이미 풍요로워졌고 무엇보다도 그것을 하느님께서 알고 계시다는 점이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예수님께서 구원의 때에 가족이나 토지를 100배로 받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라는 이 말씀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가 행한 온갖 좋은 일들을 기억하고 계시며 보상해 주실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당장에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지라도 하느님께서 그것을 알아주시고 기억하면서 잊지 않으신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뵌 분 중에서 누군가를 돕는 데 있어 고민을 거의 하지 않는, 그러면서 선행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다 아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곳을 일구어내셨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옆에서 뵈면서 저도 참 많은 것을 배우고 신부님의 큰 마음을 담고 따라가고자 부족하지만 조금이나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선을 결국 재물에 관한 이야기로 연결시킬 수 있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돈에 관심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 보았을 때 조금 이상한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네, 돈은 사실 삶에 꼭 필요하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재물을 모으는데 아주 탁월한 사람이라 할 수 있는 부자에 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들려주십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큰 동물이던 낙타가 바늘을 통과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 불가능했던 일을 의미합니다. 부자의 구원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는 예수님 말씀을 언뜻 보기에는 부자의 구원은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단순히 부자를 비난하려는 의도는 아닐 것입니다. 부자는 재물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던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에 빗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돈이나 재물에 묶여있는 인간이 스스로 구원에 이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느님 나라, 구원이라는 목적지에 우리 인간의 힘만으로는 결코 다다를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느님이 계셔야지만, 하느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인데, 이것은 결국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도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참으로 이 말씀의 깊이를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습니다. 우리의 머리로서는, 인간의 이성으로서는 파악이 불가능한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이 구절 자체가 신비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모든 것을 하시고 우리의 구원이 가능하도록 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느님이라는 사실일 것입니다. 아마 그러한 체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재물이나 명예, 자존심, 심지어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 우리가 살면서 앞세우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모든 것들을 잃거나 뒤로 한 채 하느님께 모든 걸 걸고 매달려 본 분들, 도저히 납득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그러한 어려움이나 고통 앞에서 주님께 절실히 매달려 보신 분들, 그렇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저 깊은 어둠에서 나를 붙잡아 끌어올려 주시고 일으켜 주신 주님을 만나신 분들이라면 이 말씀 앞에서 고개를 끄덕이실 것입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때문에 이 구절은 우리의 머리로서가 아니라 삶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저 멀리 하늘에서 팔짱 끼고 관망하면서 너가 어디 잘 사나 보자, 누가 죄짓나 살펴보자, 누가 구원에 이르나 한번 지켜보자, 이러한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구원이라는 목적에 도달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부터 우리가 하느님 계심을 체험하고 구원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지금도 끊임없이 미사 안에서 성체를 통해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며 청하는 나의 삶의 자리에 도움이신 주님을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우리의 행복을 위해 그분은 모든 것을 하시고 모든 것을 가능하도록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 각자가 그렇게 하느님께 매우 귀한, 아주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벌써 이제 오늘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3일만 일을 하면은 이제 그리운 고국으로 돌아가실 겁니다. 제가 의외로 포기를 잘하는 성격이에요. 의외로. 제가 문경에 이제 거기도 허가가 안 나는 지역이에요. 보존 지역이고, 그런데 허가가 안 나는 지역인데 문경 시장님이 자기 문경시에 생긴 일에 가장 큰 기부래요. 그게 한 300억 정도 되는데 가장 큰 기부인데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있느냐고 그 시장님께서 신부님 하시는 일에 모든 걸 다 도와주겠다고. 그래서 거기가 이제 2종 지구 단위가 허가가 났어요. 그러니까 한 4만 평 정도 되는데 통째로 다 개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300억 정도 땅값하고 거기 가치가 300억인데 거기다가 들어가는 공사비가 한 300억 정도 되는 걸로 이제 허가를 받았어요. 그런데 작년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1.53도 올라가면서 지구가 오래 견딜 것 같지가 않아요. 지구가. 그 내 나이가 60이고 그리고 300억이라고 그러면 한 5년, 7, 8년 공사를 해야 되는 거대, 해놓으면 뭐 기가 막히죠. 제 그 생각에 해놓으면. 그런데 뭐 이렇게 망해간다는데 그 돈을 들여서 굳이 그거를 할 필요가 있는가? 그래서 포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공사비를 어떻게 줄였느냐면 25억으로 줄였어요. 그래갖고 이번 11월 정도 되면 완공이 돼요. 그러니까 270억이 확 없어지니까 마음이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 내가 또 270억을 만들려고 그러면 이 나이에 젊었을 때는 정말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뛰어들 텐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 지금 인생이 뭘 벌리는 인생이 아니라 좀 정리하는 인생이 아닌가. 그리고 딱 그렇게 줄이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편안한 거예요. 무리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정경민 신부님이 해라 해라 그럴 때는 열정이 안 솟더니 요즘 막 열정이 솟아갖고 막 하고 막 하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한 10억 정도 했는데 어떻겠어 그랬더니 아니래. 제가 자기가 한 25억 정도 좀 해보고 싶다고. 그리고 또 젊은 신부님이 여기 새파랗고 여기 젊고 정경민 신부가 조금 선배인가? 네, 조금 선배 신부님인데 그거 하겠다고 그러는데 그래 해라. 근데 뭐 그건 충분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270억을 포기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편하네요. 그런데 오늘 또 가만히 여러 가지 자료를 공부하고 내가 현장을 계속 다녀보니까 270억 원어치 포기할 일이 여기 생겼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저기까지 농장을 꾸며놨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처음에는 소나무도 심어놓고 뭘 한다는데 소나무가 보이지도 않고 막 그 폐전 무슨 진흙탕인 것 같고 막 너무너무 지나다니면서 제가 못 견뎠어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다 정리를 해놓고 봤는데 너무너무 넓은 거야. 거기다 옥수수를 다 심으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사람들 다 죽을 것 같더라고. <laughs> 다 죽을 것 같더라고. 오늘 일하는 걸 보니까 야 저거 하는데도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를 내고 코피를 터뜨리고 막 기절해서 자고 막 이러는데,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좀 하다 보니까 또 제가 그 몇 번 우리가 지금 해놓은 기가 막히게 잘 해놨죠. 잘 해놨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는 도저히 거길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다시 지금 우리가 새로 요즘 여기 하는데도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이에요. 그 땅도. 그래서 또 흙이 너무 좋고 또 마침 우리 우물을 좀 파자 그랬더니 또 우리 천신부님이 득달같이 파놨어요. 그래갖고 우물을 3개를 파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놓은 데도 제가 보기에는 한 3만 평 정도 돼요. 3만 평 정도 되고 지금 10개 농장에는 옥수수를 다 심었어요. 10개 농장에는 옥수수를 다 심었어요. 그리고 거기다 물 주고 또 뭐 하고 막 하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내가 보니까 다 말라 죽을 것 같아. 그래서 저쪽에 있는 거는 우기 때 심는 걸로 신부님하고 상의를 받고 여기도 아마 금요일까지 죽을 거야. 여기 심는 것도 금요일까지 아마 곡소리가 날 건데 아마 굉장히 아주 길더라고. 걸어갔다 오는데도 힘들더라고요. 한 2.5km 정도, 총 넓이가 2.5km 정도 되는데, 그래서 그걸 포기하고 나니까 또 마음이 편안해요, 저는. 여러분들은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아마 생산량하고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양은 충분하고 어마어마한 옥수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마음을 먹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우리 이제 직원회의도 조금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역시 거기 식당에 가서 포장을 하시면은 오늘은 제가 갈 거예요. 여러분들 포장하는 거 쇼츠 꼭 찍고 싶어요. 네, 그래서 밤낮으로 용역에 시달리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이렇게 담아서 전국으로 이렇게 전 세계지, 전 세계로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관심도가 너무너무 높아져갖고 48시간의 조회수가 28만 회, 29만 회예요. 그것도 어마어마한 조회수예요. 근데 일반 사람들, 우리는 방송국이 아닌데 그거 28만 회, 29만 회 뭐 이렇게 하면은 그 대한민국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츠 찍으러 갈 거니까 좀 밝은 속상하지 말고 끙끙 아니 꼭 요 시기에 요 소리가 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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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리가 들려요. 요 소리 지나갈 때마다 그 소리가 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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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으면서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장하면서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